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클래스팅에서 알람을 끄고 켜고 조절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팅을 켜게 돼서 로그인을 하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오죠. 클래스팅에 너무 많은 알람이 울려서 생활에 방해될 경우가 있을 겁니다. 어떨 때는 알람이 울리지 않아서 놓칠 경우도 있을 텐데요. 오늘은 알람을 확인해 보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아래, 오른쪽 아래에 있는 My 버튼을 누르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여기에 오른쪽 위에 있는 톱니 모양 바퀴를 누릅니다. 톱니 모양 바퀴에 있는 중간에 있는 알림을 누르면 알림을 설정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전체 알람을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푸시 알람을 꺼버리면 모든 알람이 사라지게 되겠죠. 뿐만 아니라 클래스별로 알람 설정이 가능합니다. 아래에 있는 클래스를 들어가 보면 모든 소식 알람을 누를 수도 있고 내 글과 관련된 거 모든 알람을 끌 수도 있겠죠. 답글도 모든 것과 알람 끄기가 가능합니다. 너무 많은 알람이 와서 힘들다면 공지와 내 글 관련 알람을 올려놓는다면 선생님이 올리신 공지와 그리고 내 글에 내가 언급된 내용만 알람을 받을 수 있어서 시끄러운 알람 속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됩니다.